어, 예, 잠깐만.
오, 오, 아! 아, 너무 늦게 봤다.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티쇼트 우찌 친구입니다.
여기는 이번 겨울에 친구와 아웃 포커싱 사진을 찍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한 영상을 촬영했던 장소예요. 오늘은 서울로 놀러를 왔고 어디서 촬영을 할까 하다가 옛날에 촬영했던 곳을 한번 가보자. 육 개월, 칠 개월 전에 촬영했던 곳에 왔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뭘 촬영할 거죠?
오늘은 패닝샷 관련해가지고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네. 패닝샷에 관련한 사진을 찍고 싶다고 저한테 얼마 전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상을 한번 만들어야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잘 됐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패닝샷을 어떻게 찍을 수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이 셔터 속도를 빨리 해서 잡는 게 아닐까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저는.
네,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일단은 패닝샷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움직이는 자동차, 움직이는 사람, 자전거, 동물들이 피사체라고 보고 그 피사체의 초점을 맞춘 상태에서 피사체가 움직이는 속도랑 동일하게 카메라를 움직여서 촬영하는 방법을 패닝샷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는 이유는 정말 역동적인 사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그 레이싱카, 자동차 경주나 이런 곳에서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우리가 해볼 거지만.
한번 해보면은 알겠죠?
그래서 영상의 순서는 첫 번째로 패닝샷을 찍기 위한 카메라 설정 방법, 그리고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필드로 나가서 패닝샷을 찍어보면서 그 결과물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마지막으로는 패닝샷을 촬영하기 위한 팁이 있다면 말씀드리면서 리뷰를 끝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배워봐야 되겠죠.
배워, 배워보겠습니다.
카메라 <laughs>
네, 한번 배워보시죠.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절대적인 것은 아니에요. 다른 방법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카메라 모드는 셔터 우선 모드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셔터만 내가 원하는 셔터 속도로 설정을 해두면은 조리개나 아이에스오가 자동으로 변환이 되면서 촬영이 되는, 셔터 속도는 십오분의 일 초, 십분의 일 초에서 삼십분의 일 초 정도가 적당해요.
네.
셔터가 느린 거예요. 음, 느린 거지.
느리죠, 그러면? 느린 거죠. 짤깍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찰칵 정도인데 빨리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느리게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느리게 촬영을 하셔도 되고 더 빨리 촬영을 하셔도 됩니다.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셔터 속도가 느리게 촬영을 하면은 우선 빛을 많이 빨아들이고,
음.
근데 이게 조절을 해야 되겠죠? 뭐 낮에 햇빛이 쨍쨍할 때는.
어. <laughs> 패닝샷에 대해서 셔터 속도를 얘기를 하자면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면 느리게 할수록 더욱더 역동적인 사진이 나와요.
아, 역동적인.
어. 그리고 짧게 하면 짧게 할수록 조금 덜 역동적이겠지.
네. 그 역동적이란 게 그 제가 찍으려고 하는 그 대상이 역동적인 거예요?
근데
아니면 주변에?
나머지 주변에 어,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면 느리게 할수록 더 역동적이게 찍히는 건 맞지만 그만큼 실패할 확률이 커요.
그렇게 했어요. 이게 빨리 가는 물체를 이렇게 보고 찍어야 된다면서요?
움직이면서 촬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셔터가 느리면 그만큼 흔들릴 확률이 높겠죠.
많죠. 잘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조금 빨리 설정을 하시고 조금 숙달이 되시면은 느리게 설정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피사체가 얼마나 빨리 움직이냐에 따라서 또 사진이 실패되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직접 많이 찍어 보셔야 돼요. 그래야 감이 오거든요. 그리고 패닝샷을 밤에 찍는다, 지금 찍는다 하면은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면은 조리개나 아이에스오가 알아서 설정이 될 거예요.
네.
빛이 없으니까. 이게 셔터가 느린 거잖아요. 찰칵.
네.
근데 낮이면 어떨까요?
낮이면은 낮이어도 조절하지 않나요? 얘가 셔, 그 셔터 속도 모드일 때는 조리개나 아이에스오 값이 자동으로 이게 조절되지 않나요?
낮에는 조리개를 팔까지 조우고 아이에스오를 백까지 해도 셔터 속도가 몇백 분의 일 초가 나와요. 그만큼 빛이 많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더 낮춰야 되는 거 아닌가요?
더 낮출 수가 없지.
어, 그러면 일단 셔터 속도를 삼십분의 일 정도로?
그러면 노출 오버가 나요. 빛이 많기 때문에.
그럼 빛이 없는 데로 가야 돼요?
빛이 <laughs> 빛이 없는 데서 촬영을 하거나 엔디 필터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엔디 필터.
선글라스 같은 건데 필터로 앞에 끼우는 검은색 선글라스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낮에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빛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래서 낮에 촬영을 할 때는 그 앞에 엔디 필터를 씌워가지고 촬영을 하셔야 되고 밤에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그렇겠네요. 네.
엔디 필터가 없다면 저는 이렇게도 설정을 해봤어요. 아이에스오 오십 그리고 조리개 십사, 십오.
그리고 햇빛이 없는 곳에서 하면은 한 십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도 나오거든요.
그늘진 데서 하면은 가능은 할 것 같네요.
그렇지. 낮에는 느리게 셔터 속도를 맞추는 게 어려우니까 어두운 곳으로 가거나 엔디 필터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움직이는 사진이고 느린 셔터 속도의 사진이니까 삼각대는 필수입니다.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하기에는
흔들릴 수 있겠지. 이 호흡으로도 카메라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삼각대를 이용을 해주는데 일반적인 삼각대가 아니라 panning 조절이 되는 삼각대를 이용을 하셔야 돼요. 삼각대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
네네네. 알죠, 알죠. 위아래로 이렇게 돌리는 것.
그렇죠. 위아래로 하고 좌우로 하는 panning 조절이 있는 삼각대를 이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없으면 실패할 확률이 좀 높고요. 저는 삼각대로 찍기도 하지만 손으로 들고 찍기도 합니다. 대신에 실패할 확률이 더 높으니까 그만큼 셔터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하거나 더 많이 찍어서 촬영을 하긴 하는데, 삼각대가 누군가는 필수라고 얘기하지만 저한테는 필수는 아니고요. 저는 손으로 들고 찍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대신 실패를 더 많이 하지.
삼각대가 있음으로 이제 성공할 확률이 더 좋은, 좋은 거네요. 그렇게 보면은.
그렇죠. 그리고 광각 렌즈를 마운트 하느냐 망원 렌즈를 마운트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망원단은 그냥 들고 있어도 손떨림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레이싱 그 경기장에 가면은 다 완전 대포 렌즈 마운트 해가지고 그럴 때는 삼각대는 필수겠지. 보통은 패닝샷을 찍을 때 망원 렌즈로 해가지고 뭐 위 상하 조절되는 손떨림 방지 켜가지고 뭐 그렇게 촬영을 하긴 하는데, 저는 무조건 망원 렌즈로 찍진 않고요. 그냥 광각 렌즈도 찍어보고 표준 줌 렌즈로도 찍어봤는데 광각 렌즈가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사진을 찍기에는. 바디나 렌즈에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있다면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손떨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떨림은 방지를 하는 게 좋고, 없어도 괜찮아요. 없는 렌즈로도 저 많이 찍었거든요. 굳이 없어도 된다. 근데 있으면 더 좋다. 삼각대도 완전 필수적은 아니지만 손으로 들고 찍어도 찍힌다. 카메라의 초점 모드를 서보 모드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모드에 보면은 초점이 삐빅 하고 맞아야지만 찍히는 모드가 있고, 초점이 맞지 않아도 찍히는 모드가 있어요. 알고 있나요?
그건 알고 있는데, 아, 그거였구나. 초점 없이 찍히는 거는 알고는 있었어요. 그거는. 그게 그거였.
그 모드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 모드는 초점보다는 셔터를 우선으로 한다는 모드고, 거기에 연속 사진 모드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카메라만 들고 셔터만 누르면은 초점이 안 잡힌 상태에서도 따라라라라라 하고 찍히겠지.
그러면 초점을 안 잡힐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
실패할 확률이 높지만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초점을 잡고 촬영하기에는 늦으니까 우선은 연속 사진을 많이 찍어서 한 장을 건지는 쪽으로 저는 촬영을 하거든요. 그리고 RAW 파일보다는 제이피지가 연속 사진을 찍을 때 버퍼가 없잖아요. 로우는 어.
그건 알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얼마 전에 했으니까.
네.
제가 사용하는 오디 마크 포는 한 일곱 장, 여덟 장 찍으면 타타타타타탁 탁 탁 탁 하고 버퍼가 걸려요. 근데 제이피지는 뭐 오십 장, 백 장 이상씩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찍히죠.
계속 찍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패닝샷을 할 때는 제이피지로 찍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로우로 찍어요. 왜냐하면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는 거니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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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이니까 굳이 막 한 번 찍는데 나는 열 몇 장을 찍을 필요는 없는 거지.
그렇네요. 또 그렇게 보니까 그렇네요.
로우로 촬영하셔도 상관없는데 제이피지로 찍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각 렌즈를 사용을 하느냐 망원 렌즈를 사용하느냐 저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 패닝샷을 찍을 때는 망원 렌즈가 더 좋다고 하지만 광각 렌즈 그리고 일반 표준 줌 렌즈에서 못 찍을 정도는 아니에요. 필요에 따라서 망원 렌즈가 있으면 더 좋다. 그리고 망원 렌즈에는 패닝샷을 위한 손떨림 방지 기능도 있다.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렌즈도 충분히 찍을 수 있다. 그래서 연습이 답이다.
답이다. 답인 것 같네요. 네, 우선 직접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그렇게 설정을 했어요. 여기서 만약에 제 앞에 자동차가 지나간다고 하면은 요렇게 잡고 만약에 이게 삼각대라고 쳐보는 거예요. 지금 삼각대가 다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자동차가 지나간다. 그 속도에 맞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아, 오, 그렇네요.
근데 어, 그러면 이렇게 조금 흔들리는 사진이 나오죠. 근데 또 뭔가가 지나간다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초점은 계속 잡고 있어요. 그러면은 카메라에서 초점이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할 거예요. 지나간다. 최대한 그 속도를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서 위아래로 흔들리죠.
흔들리죠?
그래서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삼각대를 이용을 해주라는 거고. 이것만 조절을 좀 잘하면 손으로 들고 찍어도 상관없어요. 최대한 팔꿈치를 붙여가지고 몸만 좀 움직이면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같이 촬영을 해보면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촬영을 하러 가야죠.
네, 한번 가볼까요?
잘 찍을 수 있나요?
잘 찍을, 왠지 몇 장 건질 것 같은데요?
음, 화이팅!
화이팅!
아, 그리고 아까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연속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뷰파인더를 보면서 촬영하는 게 더 빨라요. live view로 바꿔버리면 셔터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뷰파인더로 보고 촬영하는 것이 연속 사진에 더 유리합니다. 조금 빨리 걸어봐. 근데 이 높낮이는 크게 없어야 된대. 시작. 반대로 반대로 오세요.
이렇게 사람이 움직이고 있을 때, 그리고 자동차나 동물이나 어떤 것이 움직이고 있을 때 그 속도에 맞춰서 연속 사진을 찍다 보면은 몇 장씩 건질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차 패닝샷은 엄청 많이 봤잖아.
많이 봤어요.
자전거라든지 그냥 사람 패닝샷을 하면 찍기는 더 어려울 거예요. 팔도 움직이고 있고 머리도 뭐 휘날리고 있고 하기 때문에 초점 잡기가 더 힘든데 진짜 잘 나오면 예쁘게 나올 수 있거든요. 특히 자전거나 사람 뛰는 거, 여행을 갔을 때 그 여행지에서 자전거를 타면서 움직이면서 촬영을 해보면은 정말 재미난 놀이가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내가 한 삼백 장 넘게 찍었을 거고 한 백 후반 정도 찍었을 거예요.
네. 네.
그래, 그렇게 많이 찍어서 한 장을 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어떤 분들은 그냥 몇 장 만에 잘 찍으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실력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그냥 많이 찍어서 한 장을 건지자.
네.
자, 현재 여기 어디지?
여기가 청담 사거리입니다.
네, 청담동으로 와서 촬영을 할 거고 여기 지나가는 오토바이나 자동차를 촬영을 해볼 겁니다. 저는 오디 마크 포에다가 광각 렌즈를 현재 마운트 해놨고요. 일육삼오 손떨방 on으로 해둔 상태로 셔터 우선 모드, 그리고 셔터는 십분의 일 초에서 삼십분의 일 초로 번갈아 가면서 할 거고, 여기 있는 거는 지금 팔백 디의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예요. 이에프 팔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약 한 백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망원에서 촬영이 된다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셔터 우선 모드로 촬영이 됩니다. 위에는 고프로랑 소니 액션캠을 마운트해서 사진을 어떻게 담는지 이런 것까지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두 개.
셔터 속도 몇인데?
십오 분의 일. 십오 분의 일 초.
어, 아니 조금 좀 이따가 좀 바꿔가면서 저기서 오는 차를 한번 담아보자. 아니면 이렇게 꺾. 오!
와, 나 그렇게 못 찍었다.
니는 니는 니는.
어, 예, 잠깐만.
오! 오!
아! 아, 너무 늦게 봤다. 자, 이렇게 여기 청담 사거리?
청담 사거리입니다.
네, 청담 사거리에서 광각 렌즈를 mount하고, 그리고 망원 렌즈를 mount하고 crop body로 그리고 full frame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셔터 우선 모드로 거의 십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 정도로 해서 담아봤는데 어떠셨나요? 광각 렌즈 사용했을 때랑 망원 렌즈 사용했을 때랑.
저는 망원 렌즈가 훨씬 쉬웠어요.
저도 그래요. 퇴근길.
One day in, one day out, on top, then you're down. The highs and the lows keep swirling. Walk these streets like you're beat, then rise up to me.
패닝샷 촬영을 마치고 이제 서울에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게스트하우스. 저 패닝샷을 오늘 배워가지고 촬영도 하고 결과물도 확인하고 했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원래 알고 있는 거랑은 전혀 다른 방법이더라고요. 신기하게 쭉 잘 나온 사진이 몇몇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패닝샷을 찍으면서 팁을 조금 드리자면, 그냥 일반적으로 수평을 잘 맞춘 사진이 예쁜 사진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패닝샷에서는 살짝 대각선으로 구도를 잡아가지고 찍으면 조금 더 역동적인 느낌이 올 수 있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낮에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려면 엔디 필터라는 것을 사용을 하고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자동차보다는 자전거, 특히 사람을 찍기 더 어렵지만 찍으면 더 예쁘다는 거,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때그때마다 연습하셔가지고 예쁜 패닝샷을 찍기를 응원하고요. 다음에도 어, 또 주밍샷 등등 막 사진 기법들이 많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준비를 해가지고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복도고 시간이 늦어가지고 크게 얘기를 하진 못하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맥주 먹고 음식 남은 거 먹고 서울에서 하룻밤을 마무리하고 대구로 내려갔다가 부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활기차게 시작하시고 마무리 잘 하셔서 좋은 밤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When you can't find a way to speed up the timeline. But one day, though it might be a while, it's gonna be worth every mile if you just hold on. Hold on. Hold on. Just hold on.